야, 내가 이걸 때려볼게. 데미지 얼마 따이는지 봐봐.
아, 때리지 마. 나 체력 여덟 개야. 아.
엄청 많이 따였지.
하극상 일으켰다.
아니, 엄청 많이 때려, 그, 깎이지 않았어?
많이 깎이는 건 둘째치고 하극상이야, 그거.
아, 오케이.
Baby, I want you to know.
치느님 소환.
강제 소환이가.
딱밥 맞자니, 오늘 나한테.
일단 야생이니까. 이 많이 바뀌었던데, 얘는.
그러니까 얘 공격 기능이 쓰레기야.
서버 연결 실패하였습니다.
왼손에는 곡괭이 들고 오른손에는 도끼를 들어야지. 어때?
오른손에 검 들어야지.
어때, 멋있지?
음.
곡괭이다. 나, 도끼, 도끼 줄까? 자, 도끼.
음.
도끼처럼 랩하면 줄 걸, 줄 걸 그랬나?
서버 열었어?
응.
열었어?
그건 뒤에 포트가 있죠?
열려있지 않다고 뜨는데.
뭔,
뒤에 포트 써야 돼.
포트 써.
포트?
그거 오칠오사일.
아.
이 닭 좀 때려봐. 아따, 니가 나무를 캘 동안 나는 돌멩이를 좀,
아, 그렇구나.
그렇군.
켜졌다? 나무 털러 간다.
야, 야, 야. 니들 없을 때 빨리 철 먹어야지.
돌감사?
저리가, 저리가.
<laughs>
알았어, 돌 줄게, 돌 줄게. 작업을 걸어볼까?
추천이요? 추천 받으면은요, 그게 올라가요, 순위가.
너 이 새끼.
순위가 올라가면은, 그, 보, 그 방송이요, 제일 먼저 뜨면서요, 여러 가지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응. 왜 니네 아버지도 그런 거 하고 싶다, 너.
음, 그 무슨 혜택이냐면요, 뭔 혜택이지? 대상 같은 것도 추천으로 받고요.
진짜.
음, 한마디로 상금이 주어져요. 최대 몇 억이었지?
응.
몇 억 주, 몇 억 주노?
어, 몇 억 주죠. 범프리카 몇 억, 몇 억, 몇 억 먹었지.
아영아 좀 자, 제발.
형님이 돌 좀 줄까?
주면 고맙지.
형님이 돌이 삼십사 개다.
어.
야, 나무 도끼로 이제 소를 두 번 때리면 죽네?
반은 주쇼.
너 어디 있어? 이 새끼 어디 있어?
아니,
어딘가.
이 새끼들.
이거 십중독도 있던가?
아이야. 아이야.
미안해.
<laughs>
돌 줄게, 세 개다, 넌. 계급이 높은 사람은 세 개다. 계급이 하등한 사람한테는 하나밖에 안 준다.
맛있죠?
어이, 계급이 하등한 애가 나무 캐고 있었던 것 같았는데. 어, 야, 돌 한 개 받을 놈 어딨어?
응. 되지?
아, 여기서 돌을 캐야겠어.
좋아, 닭고기야.
나도 닭고기 먹고 싶다.
치킨, 치느님.
저분 볼케이노 드실 듯.
도대체 볼케노가 뭐야?
어, 화산이야.
뻥.
아니, 내가 무슨 해석을 물어봤어?
어.
응, 그랬어.
어.
어디서 뻥 한 소리 들렸는데.
대현아, 형님 배고프다. 어, 연어 있다. 날 거네. 대현아, 형님이 배고프다.
글쎄,
응?
참나무, 참나무 묘- 목재 서른아홉 개로 말기 전에.
선인장이다.
작업 걸어볼까?
대현아, 형님이 배가 고프다. 먹을 거 사줘.
응, 뭐,
막대기 두 개를 넣어서. 너너너너 뭐 잡았지 않았어? 그렇지, 잡아야지. 내가 배고프다는데. 날, 연어 먹어야지. 연어 맛있어.
여기서 집 짓고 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음, 네가 집 지어야 돼.
싫어. 그딴 짓을 할 것 같아?
응. 대원아, 형님이 배가 고프다.
도축하고 있다.
열심히 해. 우- 우리 집 안으로 들고 온니.
음,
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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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막 그런 거 잘 만들잖아. 막 지하에 집 만들고 몰래 포세이돈 신전을 만들지 않나.
응?
몰데리에서 너 저번에 어떤 서버에 그거 만들었잖아.
아, 포세이돈. 신전. 신전도 있고, 그, 지하집.
지하 감옥.
어, 누가 상자를 만들었다.
어떤 놈일까? 궁금하군.
감히 상자를 만들다니.
그래, 대원이 같은 녀석. 좋은 거지만. 좋은 건가? 대원아, 좋은 거야.
그 안에 다이아가 있을 수도 있어.
대원아, 약탈.
약탈하러 가자. 음료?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됐어. 돌 캐야지.
내 김, 내가 이, 이거의 제목을 김대원의 마인크래프트라고 해야겠다.
백김치.
백김치. 정훈이한테 말할 거야, 니 나중에.
왜?
백김치라며.
정문이 김치?
정훈이 김치? 이거 그대로 다 녹화돼.
아, 야, 아니다.
백김.
심했다?
아니, 정훈이는 생방으로 보고 있을 거야. 대원아, 여기 와서 집 좀 지어라.
오피권 줘.
오피 안 줘도 되잖아.
그래?
의식주는 할 수 있게 해놨다, 이거. 대원아, 형님이 부르잖아.
음, 맞다.
어,
그거 쓰는 건 아니지. 그런 거 쓰지 마세요들.
그래, 대원아, 천장 만들어야지. <laughs> 대원아, 돌을 굽자꾸나.
돌을 왜 구워?
벽돌 만들어야지.
그거 만들자.
뭐,
그, 그, 그거 있잖아. 그 아름다운 돌블럭. 이름을 모르겠다.
아니야, 돌불, 비누?
음, 돌블럭으로 또 만들 수 있잖아. 뭐,
근데 한 분이 왜 안 보이지?
당장 튀어오지 않겠는가?
대원아, 니보다 계급이 높아, 쟤는. 대원아, 니- <laughs> 대원아, 유감, 유감이지만 니가 계급이 제일 천해.
근데 언제부터 계급이 있었음.
너 육두품이야, 너, 너 육두품이야.
음, 나는 무릎이요.
여기 골품제 있어.
이런, 이런, 골 때리는 문제구만.
그런 드립 치면 칠두품 만들 거야.
아니, 막잖아, 맞잖아, 근데.
근데 나마 가운데 칼 모양으로 한 번씩 뭔 게이지가 차나.
아, 그게 뭐냐면은, 차는, 차면은, 뭐,
응, 응. 화끈한 이야기. 대원아, 그런 거 하면 안 돼, 여기서.
아니,
화끈하네. 요놈 참 화끈하게 하네.
야, 내가 이걸 때려볼게. 데미지 얼마 따이는지 봐봐.
아, 때리지 마. 나 체력 여덟 개야. 아.
엄청 많이 따였,
하극상 일으켰다.
아니, 엄청 많이 때려, 그, 깎이지 않았어?
많이 깎이는 건 둘째치고 하극상이야, 그거.
아, 오케이.
음흠.
나는 들었다.
상관없. 하극상만 안 일으키면 돼, 니가.
대현아, 입구 만들어야지.
응.
대현아, 그런 식으로 발 빼지 마. 너 그러다 계급이 더 천해져.
아니, 이번엔, 이번엔 아닐 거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여기 넓이가 세 개라고, 대현아. 대현아, 여기 넓이가 세 개라고.
괜찮아.
그렇지. 아주 잘 만들었네. 인정, 인정하죠?
인정.
인정합니다. 그리고 잠수함이,
응?
아니, 잠수함 있다고.
아, 나무 원목이 없다는 게 존나 슬프네, 지금.
대현아, 원목 가져다 드려라.
응? 나 어딘지 알고.
그러니까 찾아가라, 대현아.
나는 만능 택배원이라고.
음, 네가 네 입으로 인정했으니까 네가 갖다 줘야지.
안 들어봤나?
야, 이 골품제 참 잘 마련했다. 이보게, 대현아.
음,
대현아, 거기다 누구 마음대로 상자 달아래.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
고기 때문에 달았어.
아, 고기 때문에? 아, 마구간하게?
당연하지.
그리고 내가 있는 곳까지 굳이 안 와도 돼.
음, 왜냐하면 너 티피 잘하잖아.
아니, 그런 거 하지 마. 티피 같은 거 하지 마.
그래, 하지마.
올 거면 걸어서 찾아오든가.
그래, 담비 거야. 대현이 천장 다듬어야지, 어딜 가.
음.
근데 진짜 이 칼 체육반 뭐야, 근데?
그 데미지 추가로 주는 거.
아, 진짜.
응.
한 번씩 뜨나?
아니?
어떻게,
계속. 그러니까 차징 게이지라고 들어야지.
어, 어, 그냥 뭐 할 때마다 뜨는지가 궁금한데.
그거. 그냥 한 대 때리면은 게이지 차. 게이지가 그거 리셋.
디, 대, 대현이 이거 한 칸 뒤로 옮겨야겠다, 나중에.
오케이.
어차피 나중에 뗄 거잖아.
음.
나 여기서 집 만들 테니까 너는 광물 캐. 대답이 없어!
지금 캐고 있어.
하, 하극상인가? 아니, 너 말고. 하극상인가, 이것도.
하극상이라면 하극상인 것도 있어.
하극상이다. 대현, 대현이 누가 하극상 일으켰다, 지금.
반란?
<laughs> 그놈, 고놈 잡아와.
내가 잡으러 가야 되네.
응, 당연하지, 대원아.
말 타고.
응. 대원이, 니가, 니가 몇 두품이라고 했어?
육두품.
어? <laughs> 육두품이면 주인의 말을 천한 등급이 아니야. 육두품보다 더 낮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노비인가? 너 노비야, 이제.
육두품은 그거잖아.
어.
그, 한, 한두 품 차이로 그 지위 그거. 그게 못 들어간 거.
아, 아, 아. 골품제야, 골품제, 골품제. 그건 강제로 골품제가 있어, 대원아. 함부로 반란 일으키면 돼요, 안 돼요?
그래요.
골품제라니 존나 사악하잖아.
응. 여기, 그런데 여기는 있어, 골품제가.
아, 저쪽에 석탄이 있군. 좋아, 얻으러 가야겠어.
나중에 저기다 무, 무고하게. 야생이가 뭐, 대- 건축은 대충 하지 뭐. 대원아, 문은 무슨 문으로 달까?
네. 아, 아카시아?
두 개밖에, 네 개밖에 없어. 하나 모자래. 어, 대원아, 여기다 뭐 만든 거야? 너 여기다 비밀길 만들려고 그랬죠?
이거 철.
여보세요.
어, 보세요.
어, 왔나?
포트 써놨으니까 노동해야죠. 여기 골품제 있어요, 참고로.
내가 육두품이라니.
골품제.
여기 골품제 있습니다.
내가 육두품이라니. 말도 안 돼.
일단 김대원 육두품, 예. 대원이 육두품.
예.
<laughs> 너무 기분 좋다. 자, 방금 제가 뭐라고 했죠? 김대원 육두품.
예.
예, 안 하는 사람 육두품.
예.
예.
<laughs> 역시 계급, 계급을, 골품제를 마련하기 잘한 것 같다. 그렇지 않아?
인정. <laughs>
너, 너 이두품하고, 빨, 머리 빨간 애 이두품하고, 저, 저기 멀리
알가니?
예.
떨어져 있는 애 삼두품하고, 대원이
아? 뭐라고?
너, 너, 너 삼도.
육두품하고, 나는 왕이고.
어. 응?
<laughs> 아, 또, 이번, 이번 거에는 대원, 대원이가 됐으니까 대원이 왕 시켜주자, 이번엔. 불만 있는 사람.
유리하다니.
물도 있다.
제 하극상 일으켰다, 대원이.
어? 반란 분장가.
대원이가 왕이다. 네가 군주다, 이제.
반란 분장가.
응, 반란했다, 쟤. 대원이 칼 들고 왔다. 근데 뭔가 발릴 것 같다, 대원이가.
나는,
어.
나는 물질적, 아니, 물질적.
풍요를.
이번 전화가 본명이 김대헌이라 들었다. 아.
야, 하극상 일으키자. 인정합니까? 인정하는 바입니까?
인정하는 바입니다.
하극상이다. <laughs> 얘들아, 검들어.
하극상을 일으켰다.
어, 이거 찾으라면 되지.
안 돼! <laughs> 죽었다. 아, 아, 이게 일 점 구라는 걸 까먹고 하극상 일으켰다.
하극상 일으키면 강제 노비 아니가. 너 이제 노비 됐다니 육두품이다.
<laughs>
응?
어떡하게 이제.
아, 개쫄보다.
니 이제, 니 이제 인생 끝났다니. 여기 건축 좀 해봐. 이렇게. 그냥 석재벽돌로 하자. 귀찮은데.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야지.
어, 그거 니가, 니가 던전 찾아야 돼. 니 혼자서.
어?
니가 군주잖아. 우리를 이끌어야지. <laughs>
근데 나 혼자서 살고 있음, 어디서.
일단 농사부터 하자.
나중에 저, 저놈 하극상으로 잡아갈 거니.
자, 깜, 빵을 만들어야겠구만.
못된 놈 아니? 우, 우, 우리가 여기서 이때 시위를 해야 된다, 내가.